해주신 후에 한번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한번 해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자리에 착석을 한 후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많은 질문들이 있거든요. 네, 지금 개인적인 질문들도 있고 멤버 전체에게 물어보는 질문들도 있고 지금 멤버들 중에 안 보이잖아요, 혹시? 네, 이쪽으로 오셔서 하나하나 먼저 골라주세요.
네. 아.
네, 먼저 오셔서 포스트잇에 있는 질문들을 하나하나 고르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가면 되는 거예요?
네, 떼어가면 됩니다.
이거.
네, 굉장히 빨리 <laughs> 고르고 계시는데, 네, 천천히 보고 다 보고 난 뒤에 하나 골라가지고 자리에 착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포스트잇을 이제 멤버들이 안 고른 거라도 나중에 다 떼가가지고 숙소에 가져가서 다 읽어보실 거거든요. 여러분들 전혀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질문. 이거 신혜 이거 어때? 이거. 아, 진짜? 이거 어때? 오오오, 신혜 이거다.
네, 그냥 보고, 네.
꼭 하나씩만 해야 되는 건가요? 괜찮아?
두 개 해도 돼요.
두 개 해도 돼요?
네.
아, 진짜요? 그러면
근데 워낙 질문이 많아가지고 저는 약간 오늘 어떻게 생각하고 왔냐면 우리 팬 페이지 여러분들이 좀 더 궁금증 해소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좋은 추억을 보고 느끼고 이제 제 댁에 돌아가실까 하는 진행으로 이제 해볼까 해서 이제 원래는 한 개씩이었거든요. 두 개씩으로 한번 한 개 하셔도 되고 두 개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상관없을걸?
네, 본인 거를 골라도 되고 다른 멤버의 포스트잇을 골라도 됩니다.
뚜뚜뚜.
네, 질문을 하나하나 고르신 후에 자리에 착석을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나 이거 할래. 하하.
네.
한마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오늘은
왜? 지금 비잖아. 이 타이밍 얘기하는 거야. 자. 네. 안녕하세요. 오늘 머리 묶었어요.
우리
예쁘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골라주시고
어머! 나 한 살.
네, 이렇게 하고 네, 이제 다 고르셨나요?
네.
네, 그럼 먼저 우리 보니 양 먼저, 네, 보니 양 먼저 사연을 읽어주시고,
아, 네. 네, To 드림노트 하트 5개. 요즘에 즐겨보는 드라마나 예능이 있다면? 와! 아,
네,
제가 저희 애들 사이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새로 시작한 드라마가 있거든요.
어떤 거죠?
맞아요! 하루예요!
하루. 오, 역시 우리 모든 걸 알고 있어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보는 사람! 나. 많이 보시네.
네, 많이들 보시고 계시는데, 네, 다음 질문 또, 네.
아, 다음 거. 롤모델이 있다면 롤모델이 누군지 알려주세요. 아, 제가 어제 올렸죠? 아이유 선배님인데요.
아, 아이유 씨.
아, 새로운 노래가 나왔습니다. 박수!
맞습니다. 아이유 양이 이번에 노래를 냈잖아요. 혹시 스밍 하셨나요?
아, 무한스밍 중이죠.
아, 무한 스밍 중이라고.
한 시간마다.
네.
I'll be there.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목소리 너무 좋다. 그쵸, 여러분? 네, 아, 다음 또 이제 질문을 읽어주시겠나요?
네, 라라 하겠습니다.
네, 라라 씨.
신혜야, 마라탕에 뭐 넣어 먹어? 근데 이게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마라탕 좋아하시는 분?
나요, 나.
네, 제가 마라탕을 은조랑 맨날 같이 먹으러 가는데 우리가 뭐 넣지? 일단 당면은 중국 당면 넣어야 되고 옥수수면 난 안 넣어.
옥수수면 옥수수.
숙주.
숙주를 많이 넣어야 되고 청경채를 넣어야 되고 팽이버섯 넣어야 되고 그래 소고기로 넣어야 되고
청경채. 배추, 배추. 말했나?
그 정도면 다 넣는 거 아닌가요? 거기 있는
네, 많이 넣어야 되는데 또 뭐 있지?
솥,
아,
푸주.
푸주가 면두부인가?
아.
아, 새우 아직 안 넣어봤는데 제가 넣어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저것 그냥 이것저것 다 넣는다고 얘기를 해주셨고요.
네.
네.
네, 그리고요. 신혜 언니 커버하고 싶은 곡이 있다면 어떤 곡인지 궁금해요. 태연 불티 부르는 모습 보고 싶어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불티요?
네. 짧게 짧게.
아, 진짜 짧게 보여드릴게요.
네.
불어 후후 빨간 불티야 내 마음도 너 같아 타오를 듯 위험한.
와.
네, 너무 좋아서 맨날 듣고 있습니다.
아, 우리 라라 양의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잘 부른다. 자, 다음으로 우리 은조 양도.
네, 아침에 제일 못 일어나는 멤버는 저는 제가 생각하는 거죠.
네.
난 아니다. 난 아니다.
일단 제가 학교 끝나고 잠깐 옷 갈아입으러 숙소 들어갔을 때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네, 디테일하네요.
<laughs> 보니 언니 아니면 미소 언니.
아싸!
맞아요.
보니 양 아닌 미소 양이 가장 늦게 일어난다.
네.
아니야, 잘 일어나지 않는데.
나는 안 늦게 일어나는데?
아니, 제가 들어갔을 때 항상 둘만 자고 있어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미소 양 맞나요? 아, 늦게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지금 열심히 지금 해외 활동하고 계시니까 또 다음 질문도 읽어주시겠어요?
요즘 즐겨 듣는 음악은 저는 드림노트의 하쿠나 마타타 즐겨 듣고 있고요. 네, 그 드림노트 분들의 수록곡 콩콩이 있거든요.
거짓말.
콩콩 알죠?
근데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네.
야, 팬 여러분도 웃으셔.
우리 노래 말고 하나만.
거의 지금 쇼케이스인 줄 알았어요.
그거 있잖아.
거의 곡 홍보를 하셔가지고. 네.
네, 저는 그 하은님의 혼코노라는 곡을 즐겨 듣습니다.
혼코노라는 노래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혼코노. 혹시 아시는 분 많이 계시나요? 혼코노.
아, 오.
오오오, 아시는 분?
자, 하나, 둘, 셋, 넷. 네, 알겠습니다. 네, 홍코노 즐겨 듣고 계신다고. 네, 알겠습니다. 다음 또 우리 수민 양.
네, 저도 두 개 뽑았는데요. 하나는 지연아, 야채 중에 제일 싫어하는 게 뭐야? 이건 제가 진짜 궁금해서 뽑았어요. <laughs> 진짜 나도 알고 싶어서.
아, 저는 뭐 맞춰주세요.
오이.
맞아요.
오이, 아, 오이.
근데 오이 말고 다른 것도 다 싫어하잖아.
예. 아, 그러니까 다른 야채들은 마주 볼 수 있어요. 근데 오이는 쳐다도 못 보겠어.
아,
파프리카 이런 건.
걔는 그래도 볼 수는 있어.
있는 오이도 알아볼 수 있다.
냄새도 맡을 수는 있어. 근데 오이는 못 맡겠어.
아,
그럼 파프리카를 저희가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먹는 거를 이제 브이라이브를 통해 또 확인할 수가 있는 건가요, 저희가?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또 다음 질문 읽어주시죠.
에어팟 이름은? 이라고 해주셨는데 하나씩 한 명씩 네, 말해볼까요?
네.
나부터 의정이 친구입니다.
네, 의정이 친구.
아, 저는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뭉이네 콩나물 하고 여우 이모티콘 있고 하나는 신혜의 귀마개. 이게 두 개 있어요.
귀마개, 네.
네, 저는 은조의 귀요미입니다.
귀요미요?
귀요미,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저는 약간 콩나물처럼 생겨가지고 수민이의 농작물들.
농작물들, 오, 참신하다, 참신하다.
저는 사실 라라의 첫 번째 에어팟을 제가 이름을 정해줬거든요. 저도 그래서 전인의 콩나물이에요.
콩나물, 네.
저는 미소 달팽이관이요.
미소 달팽이관.
네.
아, 달팽이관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귓속까지 들어가라.
네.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 또 우리 유아이 양께서.
네, 저는 투뭉 뭉이가 요즘 빠진 카페 음료는 이게 저희가 브이라이브를 했는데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다 보니까 라라가 말하는 곳에만 딱 끊겼더라고요. 그 음료수를 말하는데.
네.
네네.
근데 또 저희 멤버들이 다 즐겨 마시는 게 있어서 한 명씩 이제 말씀드려볼까요?
전 얼그레이 밀크티에 펄 추가요.
펄 추가.
네.
네, 펄을 많이 좋아하시나요?
네, 엄청 좋아합니다.
그렇죠. 펄이 그 쫀득쫀득한 맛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다.
저는 그때 말했던 게 요새는 그 제주 그린티 스무디에 화이트 펄을 넣어 먹고요. 그거 말고는 흑당 버블티는 어디 카페든지 다 먹는 것 같아요. 흑당 버블티 되게 좋아합니다.
저는 얼마 전에 알게 된 건데 자몽 블랙 허니티?
자몽 honey black tea?
응, 틀렸어.
혹시 직원분이신가요? 정확하게, 네.
네, 그거요.
그거요. 네.
저는 기본 그 타로 밀크티 말고 블랙 밀크티인가요? 네, 그거에 그냥 펄 기본이 요즘 제일 맛있더라고요.
뭐니 뭐니 해도 베이직이다. 네.
네, 저는 딸기 쿠키 스무디를 좋아했는데 없어졌어요.
단종됐어, 단종됐어.
그게 단종돼가지고 이제 그 카페 가게에는 볼 일이 없을 것 같고요. 저는 요즘 이제 저희가 해외 프로모션 때 대만을 다녀오면서 흑당 버블 라떼 완전 빠졌어요.
짱이에요.
그래서 라라랑 매일마다 가서 1일 1잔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와, 반응! 와! 반응해주.
저도 지연이랑 똑같이 딸기 쿠키 스무디에 알로에 추가해 먹는 코코넛인가? 그거 추가해 먹는 거, 네, 그거 좋아했는데 단종됐더라고요.
그래, 코코넛이야, 코코넛.
시즌 그거라고. 그래서 저도 흑당 버블티가 아니라 그거 딸기 라떼요. 딸기 라떼. 맥커피에 딸기 라떼.
네, 단종돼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우리 아까 직원분이 나와 계시거든요. 그분께서 다시 또 메뉴를 만들어서 우리 드림노트 분들께 아마 새로운 음료를 <laughs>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또 다음으로 이제
아, 네.
네,
To 최의정. 의정. 나는 이럴 때 막내가 되고 싶다 하는 순간이 있다면?
아, 항상 막내 되고 싶어.
항상
나 학교 다니고 싶어. 그냥 막내 하고 싶어 지금.
아유, 아유, 우쭈쭈 해줘요, 우쭈쭈, 아유.
막내 애교 보여주세요.
한 건가요?
또 이런 거 제일 잘하잖아.
그럼 제대로 제대로 애교 3종 세트 한번 어때요? 여러분 어때요?
언니, 언니한테 언니라고.
신혜 언니, 나 밥 해줘.
<laughs> 밥을 왜 해줘 갑자기?
저건 애기잖아요.
귀엽다, 귀엽다.
막내요, 막내.
막내!
애기잖아요, 그거는.
이런 애기도 있잖아.
그렇죠. 애기는 종류가 다양하죠. 이런 애기 저런 애기가 있는 거고, 애기는 보통 다 귀엽고, 그쵸?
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으로 또 이제
네, to 미소. 오늘 가장 먹고 싶은 음식은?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고 멤버들도 좋아하는 뿌링클!
뿌링클
반응 안 해.
치킨
<laughs> 진짜 맛있어요. 설떡설떡 플러스.
맛있죠. 그 치킨 위에다 가루 살살살살 뿌려가지고, 그쵸.
아, 맞아요. 가루가 진짜 맛있어요.
역시 치느님 언제 먹어도 맛있는.
뿌링 소스에.
네, 뿌링 소스.
뿌링 소스.
뿌링 소스 같이 먹어야 돼요.
아, 그 찍어 먹는 거죠?
네, 네, 감사합니다.
그쵸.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정보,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또 한 개.
많이 먹고 싶었나봐요. 한 장만 뽑아오셨네요.
네, 제가 진짜 너무 다 해드리고 싶어서 한 개를 진짜 도저히 못 고르겠는 거예요.
네네. 아, 도저히 못 고르겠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뽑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우리 드림노트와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 많은 질문들을 함께 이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드림노트 분들은 잠깐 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여러분들 궁금증 많이 해소됐나요?
좀 시원해졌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을 좀 더 열기를 up시키기 위해서 드림노트 분들의 무대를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림노트 분들 잠깐 앞으로 조금만 나와주시고요. 먼저